38번입니다. 자, 전체 보면 첫 번째가 석기시대 이렇게 시작한다. 답은 during입니다. During Stone Age라고 시작하는데 옆에다가 첫 번째니까 소재라고 쓰세요. 소재. 30번에 가니까 그뿐만 아니랍니다. 답은
Not only that.
not only that입니다. Not only that. 그뿐만 아니라 이 말은 앞에 말에 뭔가를 추가하겠다는 거지. 추가하겠다니까 옆에다 yet이라고 써. 열거 나열인데 똑같이 yet이야. 31번에도 and니까 내용이 똑같이 가는 거야. 열거 yet이니까 yet이라고 써. 3 and yet이죠.
And에다가요?
In other words는 다시 말해서죠.
네. 강조.
그러면 앞에 말을 한 번 더 해주는 거니까 강조지, 강조. 그죠? 그러면 반전은 없네. 자, 천천히 갈 겁니다. 처음에 자, 첫 번째 가니까 석기시대. Our ancestor tools. 우리 조상들의 도구는 만들어졌습니다. 만든 게 아니라 만들어졌대. 답은 were made.
Were made.
자, of는 재료를 나와요, 뒤에. 뭐로 만들어졌냐? 뭐로 만들어졌니까 flint, wood, and bone. 이런 걸로 만들어졌. Flint가 뭐야? 부싯돌과 나무와 뼈 이런 걸로 만들어졌대. 소재가 뭐야, 소재가?
소재가요?
소재가 도구네, 그죠?
도구.
도구, 그지? 도구가 얘가 소재 일단. 도구가 이런 것들로 만들어졌대요. 됐죠? 옛날에는 그랬대요. Anyone 좋습니다. Anyone 누구든지 who has ever tried 시도한 거죠.
이건 주어죠?
To make anything 뭔가를 만들려고 한 거야. With this kind of tools 이러한 도구들로 뭔가를 만들려고 했던 사람들은 이러한 도구가 어떤 도구야?
그 부싯돌하고
요거지. Flint, wood, and bone. 이런 걸로 뭔가를 만들려고 했던 한번 해본 사람은 주어는 anyone이야. 압니다. 동사, 동사. 답은 knows죠.
knows.
이게 동사. 압니다. 뭐 그것이 얼마나 제한적인지를 형광펜, 형광펜, 형광펜.
How limiting they are.
그렇지. How limiting they are입니다. 형광펜. How limiting they are. 써야 돼. How limiting they are. 그들이 얼마나 제한적인지를 압니다. 그게 얼마나 한정적인지를 알 수가 있다. 잘 안 된다는 걸 알 거야. 자, 연결하지. 여기 they가 뭐야?
They요?
뭐가 제한적이야?
그 도구.
그렇지, 얘지. 그런 종류의 도구들이 굉장히 아, 그걸로 뭘 만들어 이 말이야.
If 만약에 you hit a piece of wood, 네가 말이야 나무 조각을 hit 뭐하면 때리면 이렇게 응? 툭툭 치면 그것은 crack, crack, crack. crack 뭐야?
여기가요.
금이 가거나 동사 snap 부러지는 거죠.
여기가요.
snap 부러지는 것. 둘 중에 하나입니다. 답은 either야, neither야? Either죠. Either. 그것은이 뭐야? It가 이번에 it는 뭐가 부서진다는 얘기야?
나무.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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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그러면 a piece of wood 쓰면 돼요. A piece of wood. 됐니?
네.
자, 석기 시대에 도구가 뭐였어?
석기 시대도요. 돌, 부싯돌하고 나무, 뼈.
부싯돌, 나무, 뼈 이런 거였어요. 됐니?
네.
근데 이제 그런 게 굉장히 용도가 한정적이었단 말이지.
제한적인
응? 유용하지 못했다 이 말이야. 됐죠? 네, 그러면 이제 그런 도구들은 별로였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제 그러면 이제 괜찮은 도구가 나와야 되잖아. 자, 그래서 나오는 거지. Metal. Metal은 뭐야? Metal이 뭐야? 메탈.
금속.
금속은 are 근본적으로
One dimensional.
fundamentally different from, 그죠?
메탈리아? 아니.
Different. These other 이 다른 재료들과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왜냐하면 네, 그때까지. 왜냐하면 답은 because 그들은 can be 해머는 해머를 지들이 치는 거야, 당하는 거야.
Because 치는 거야, hammering.
네? They가 누군데?
아, they, 아, hammered.
<laughs> Material 당하는 거예요.
Metals야, metals. 금속이 해머질을 당하는 거잖아. 답은 hammered into shape이잖아.
Hammered.
모양. 금속은 막 두들겨서 모양을 만들잖아.
네.
그죠? 만들어지기 때문에 다른 재료에 비해서 다른 재료랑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여기서 이제 핵심 소재가 뭐야?
금속,
Material.
Metal, metal.
네.
그럼 메탈과 반대가 뭐야? 여죠, 이거. 그렇지. 나머지 거랑 반대지. 그럼 여기 other material이 아까 뭐 나왔어? 부싯돌. 또 뭐 있어?
나무, 뼈,
나무. 또 뭐 있어? 뼈. 이런 거잖아. 이런 거랑은 근본적으로 달라요. 이 말이야. 그럼 다르다는 거는 여기 비교하고 있는 거니까 대조, 강조. 뭘 강조하는 거야?
어, 메탈.
금속을. 그렇지? 금속은 특징이 뭐야?
간단.
답답해요. 단단해요.
딱딱하다고?
모양을 만들 수
아, 모양을 만들 수
그냥 두들겨서 모양을 변형시킬 수 있단 말이야. 아까 금속이 아니라 나무는 두들기면 어떻게 돼?
금이 가요.
깨진다 그랬잖아. 그지? 근데 금속은 그렇지 않단 말이야. 또 하나. 자, 이제 여기서 이제 뭔 얘기를 시작하는 거냐면, 옆에다가 내용 정리하면 금속의 아, 유연성이네요. 유연성. 좋은 거 나쁜 거야?
용.
플러스. 오케이. 장점, 이점.
무슨
그렇지. 그뿐만 아니라 계속 좋은 얘기 하겠네. 그죠? That they get stronger. 그들은 stronger. 튼튼해집니다. 언제요? You hit them. 금속은 자꾸 두들기면 걔네들은 더 튼튼해져요. 그래서 칼을 만들 때 어떻게 해?
계속 두드려요.
계속 대장장이가 이거 두들기는 거잖아. 그죠? 나무를 계속 두들기면 어떻게 해?
부러져요.
나무는 없어지는 거지. 그죠? 철은 계속 강해진단 말이야. 오케이? 여기 them이 뭐야?
Them이요?
뭘 두드려?
네, 메탈.
Metals.
Metals죠, metals. 여기 they는 뭐야?
여기 they요? Metals.
얘도 metals죠, metals. 오케이. 그러니까 메탈의 장점이네. 또 you can harden a blade. Blade가 뭐더라?
칼.
칼날, 칼날. 칼날을 harden, 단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Just 단지 by hammering it. 또 나오네. Hammering it. 어떻게? 두들김으로써, 해머질 함으로써. 됐니?
네.
오케이. 그러면 두 번째 여기서 나온 거는 금속의 뭐야? 강도, 강도, 강도. 플러스야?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강도라는 거 훔치는 놈이 아니지 이거. 그지? 오케이. 다음. And 그리고 계속 열거네. You can reverse process. 그 과정을 reverse, reverse 뭐야?
거꾸로 하다.
거꾸로 하다, 뒤바꾸다. Simply 단지 뭐 함으로써, 함으로써 by putting metals in a fire. 어디다 넣어?
불
금속을 어디다 넣어? 불 속에 넣으면 어떻게 돼?
달궈져요.
그래서 그렇지.
더 부드럽게 돼요.
이게 녹는 거잖아. 그래서 모양을 또 바꿀 수 있는 거죠.
녹는 거예요.
그래서 and 그 다음에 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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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ting up, heating it up, heating it up.
Heat up it, heat it up, heat it up.
그죠? 그거를 heating it up, 가열함으로써, 가열함으로써, 됐죠? 뭐 이래?
전화.
전화. 그죠? 어떤 정신 나간 사람, 그죠? 누가 카톡을 보내고 있어요. 근데 그것은 말이죠. 근데 그것은
It,
it야, which야.
it.
자, 여기 동사가 또 있단 말이야. 그러면 접속사 역할을 해주는 게 필요하지.
아, 그렇구나. 위치.
Which죠. 그렇게 하는 것은 will cause. Cause 무슨 동사니?
여기에.
무슨 동사니? 무슨 동사니?
무슨
What 동사. 답 뭐 써야 돼?
To get.
To get. 자, 그것이 to get softer. 어떻게 만들어? Softer. 어떻게 해?
이렇게
부드럽게 만드는 거죠. 부드럽게. 그렇게 부드럽게 만듭니다. 자, 다시 해볼게.
자, 과정을 되돌릴 수가 있대. 뭐 해가지고?
불로 넣는 거요.
그렇지. 야, 단단하게 쇠를 단단하게 금속을 단단하게 어떻게 단단하게 만들려면 어떻게?
두들겨요, 막.
두들기는 거지. 두들기 단단해지는 거에 반대가 뭐야? Soft해지는 거지. 그 soft해지려면 어떻게 하라고?
불 속에 넣어요.
불 속에 넣는 거죠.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는 금속의 부드러움, 변형 가능성. 아까 유연성하고 같이 가는 거네. 그죠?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다 좋다는 거네, 금속이. 자, 또 하나. which가 가리키는 건 뭐예요?
메탈. 아, which가 가리키는 거요?
메탈.
Which 가리키는 건 뭐예요?
Fire, fire.
아, 그 blade.
Which 가리키는 건 뭐예요? Which 가리키는 건 뭐예요?
그거요.
Which가 가리키는 거는?
그거 금속.
열을 가.
Which가 가리키는 거는? 써줬잖아. Which 가리키는 거는? 앞문장. 네, 네. 보질 않아요. 네, 보질 않아. 됐죠? 자, 내려갑니다.
네.
자, 금속 얘기하는 거죠, 지금?
네.
자, 갑니다. 갑니다. The first people, 첫 번째 사람들은 to discover this property 10,000 years, 10,000이 몇 년이야?
천년.
맞네.
만 년이죠.
오.
만 년 전에 이러한 proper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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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성, 어떤 특성이야?
됐어. 아니, 너무 죽지 않아.
어떤 특성이야? 아까 망치로 두들겨가지고 모양을 바꿀 수 있고 열을 가해서 무르게 한다는 그러한 특성을 발견한 첫 번째 사람들은, 됐니?
단단한.
첫 번째 사람들은 옛날 사람이야, 지금 사람이야?
옛날 사람.
그러면 여기는 has를 쓰면 안 되고 had 해죠. Had found 재료를 발견했습니다. 어떤 재료야? Was almost 거의 as hard as rock. Rock처럼 단단한 물질을 발견했었습니다. But 그러나 behave. 자, behave 이거 동사죠. 조심해야 된다. 병렬 구조니까 요게 behave가 B야. A는 어디 있어?
이게 B라고요?
뭐 behave 행동하다. 행동하는데 뭐처럼 행동하냐? 플라스틱처럼 행동한대.
Found.
어? 플라스틱처럼 행동하는 게 뭐야?
플라스틱처럼 행동하는 거.
플라스틱처럼 행동하는 거야?
아, 그렇지.
메탈.
그러면 뭐 어디 가야 돼? 자, 여기 behave가 B야. A는 어디 있어?
아, found.
뭐지, 뭐지,
Discover.
뭐지, 뭐지,
Had. Had found.
아! 뭐지? 뭐지?
S.
됐죠? 그러면 이 behave가 지금 that 안에 들어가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
네.
And 그리고 뭐지? Almost 거의 무한대로 무한대로 infinitely unreusable.
Infinitely.
Reusable이 무슨 말이야?
재사용.
재사용 가능한 재료를 발견했었다.
아씨.
전에 고물상 가면 돈 쳐주는 게 뭐야?
무게.
그러니까 돈을 쳐주는 거, 그렇지.
금속이요, 금속.
금속이잖아. 또 그래, 폐지 이런 거는 돈을 주잖아.
종이.
니네들이 가져가면. 오케이? <laughs> 그 말이잖아, 지금. 계속 재활용이 가능하단 말이야.
졸업할 때 애들
오케이, 축하해요.
중학교 때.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그들은 had discovered. 자, 발견했었습니다. 그들이 누구지? 여기 그들이 누구예요? The first people이죠. 그죠? The perfect material for tools. 도구를 만들기에 완벽한 재료를 찾아낸 겁니다. 자, 이게 완벽한 재료가 뭐야?
금속. 메탈.
요게 가리키는 게 metal이죠. Metal. 됐나요? And 그리고요, in particular 특히 그래서 cutting tools, cutting tool, cutting tool 무슨 말이야?
최신.
Cutting tool 자르기 위한 도구야.
최신. 어.
자르기 위한 like axe or razor. Axe가 뭐야? Axe
도끼.
도끼.
도끼와 razor 면도기죠.
면도날.
면도칼과 같은 자르는 도구로 완벽한 재료. 그게 뭔데? 금속이죠. 완벽한. 자, 이제 이렇게 발견해서 이제 무슨 시대가 오는 거야?
청동기 시대.
<laughs> 철기 시대겠죠.
활기시.
Metal이니까. 오케이. 네, 일단 여기까지 갑니다.